안녕하세요. 파랑새 TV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하얀 꽃은 지금 많이 이게 보이시죠? 얘는 그 봄맞이 꽃입니다. 봄이 되면은 아파트 하단에서도 자주 보이는데요. 이게 하얀 꽃이 꽃대가 올라와서 몇 개가 같이 이렇게 핍니다. 근데 얘는 우리 그 하원에서 파는 안개꽃처럼 생겼는데 뭐 안개꽃처럼 이렇게 꽃이 뭉쳐 있지는 않고요. 꽃잎이 5개입니다. 별처럼 생겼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5개예요. 얘는 꽃말은 봄의 속삭임입니다. 이게 바람이 불면은 살랑살랑 이렇게 흔들립니다. 마치 이렇게 속삭이는 것처럼 이렇게 흔들려서 아마 봄의 속삭임이라는 그런 이름이 붙었나 봅니다. 꽃말이 붙었나 봅니다. 얘는 앵초목 앵초과의 봄맞이 꽃 속에 속하고요. <clears throat> 다른 이름으로는 동전초, 후선초, 호롱초라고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두해살이 풀이고요. 봄에 그 어린 순은 식용이 가능합니다. 데쳐 먹거나 된장국에 넣어서 먹을 수가 있고요. 꽃은 그늘에 말려서 차로 마시기도 합니다. 이 전체 전초나 씨앗은 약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거풍, 청열, 소종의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인후통, 치통, 두통에 쓰이고 있습니다. 근래에 와서는 이 봄맞이꽃 추출물에서 항암 성분이 발견돼서 항암제로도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용법 용량은 3에서 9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또는 분말로 먹거나 술에 담가서 복용을 해도 된다고 합니다.
얘들은 보면은 봄맞이 꽃은 이렇게 서로 모여서 펴요. 따로따로 피는 경우는 거의 못 봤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게 다 얘들이 뭉쳐 있죠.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이렇게 꽃은 굉장히 작아요. 작지만은 굉장히 기억에 남는 그 꽃입니다. 그리고 되게 얘들이 일찍부터 시작해요. 꽃이 꽃 피는 게요. 그래서 봄맞이 꽃이라고 아마 불리우게 되었나 봅니다.